주린이투자클럽, 공부만이 살 길이다. 주린이 쌤과 함께하는 복리의 마술 feat. 배당과 피라미딩의 삼각관계. 자, 오늘은 어, 복리의 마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리의 마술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복리가 뭐죠? 이자가 겹쳐서 어, 쌓이는 거예요. 누적돼서 쌓여가는 걸 복리라고 해요. 그래서 복리의 마술이라고 하는데 그게 주로 어, 주식에서 나오는 얘기죠. 그래서 복리의 마술이 나오려면 어떻게 해요? 조건이 어떻게 돼요? 장기 투자를 해야 돼요. 그래서 길게 가져가야 이게 차곡차곡 쌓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승전 장기 투자 나오는 거고요. 그렇다면 이 워렌 버핏이 주로 얘기하는 게 이 복리의 마술을 표현할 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스노우볼이라고 얘기를 해요. 스노우볼, 눈사람 만들기, 눈덩어리. 그래서 우리도 옛날에 눈이 오면 눈사람을 만들었어요. 근데 미국에서는 어떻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에는 연탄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연탄이 있으면 <laughs> 이 연탄을 가져다가 눈을 이렇게 붙여. 눈을 붙이면 덩어리가 스타트부터가 일단 이만해. 그죠? 손으로 돌돌 뭉치면 요만한데 일단 연탄이 있다는 것 자체가 투자금이 좀 크다, <laughs> 종잣돈이 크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 굴리는 것과 이거 굴리는 것의 속도 차이는 안 봐도 훤하죠. 한번 얘 한 번 굴리고 얘 한 번 굴리면 쌓이는 게 다르잖아요. 그렇지만 중요한 게 뭐예요? 계속 굴려나가는 게 중요하죠. 조금의 소액이든 금액이 크든 굴릴 때마다 어떻게 돼요? 점점 커져서 어느 정도 크기가 되면 한번 굴릴 때마다 기하급수적으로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눈사람을 처음에는 이거 어느 세월에 만들어? 어? 이거 에게 이 돈 갖고 그거 종목을 다 찢어가지고 영 점 삼 퍼센트씩 일 퍼센트씩 사면 어느 세월에 이걸 만든단 말입니까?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이때는 투자금을 보는 게 아니고 장기 투자에 있어서는 또 팜 시스템에 있어서는 수익률을 보는 거예요. 수익금이 아니라 수익률. 왜요? 꾸준히 수익률이 나야 되니까요. 그래서 일 년을 했는데 수익률이 내가 어, 최소 십 퍼센트 이상 나더라. 전체 계좌가. 어, 그러면 이 년째에도 십 퍼센트 이상 계속 십 퍼센트씩만 난다 쳐도 삼 년째에도 십 퍼센트씩 난다면 계속 누적이 되는 거예요. 계속 누적이 돼서 이게 꾸준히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천만 원을 가지고 수익을 십 퍼센트를 낼 수 있다면 일억 가지고도 십 퍼센트를 낼 수 있는 거예요. 이 수익률을 보시는 거예요. 근데 사람은 그러잖아요. 종목 하나 잘 잡아서 내가 카카오 올라갈 때, 어, 일억을 넣어가지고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먹으면 이, 삼천을 먹고 잘 먹으면 일억까지도 먹어요. 어, 그거 먹었다고 해서 내가 투자금으로, 수익금으로 생각을 해서 종목 하나만 잘 잡으면 돼 라는 생각이 상당히 많으세요. 그런데 그런 종목을 잘 잡는 게 어쩌다 한번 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럴 줄 알고 또 잡았는데 걔는 우량주임에도 불구하고 잘못 잡으면 쑥 하고 떨어지잖아요. 훅 하고 떨어지는 경우 잡아보셨잖아요. 우량주인데도 계속 내려가잖아요. 그러니 분산을 해야 되는 거고 꾸준히 수익이 나는 수익 구조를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장기 투자로 잘 조금씩 나눠서 만들어 놓으면 그게 꾸준히 수익률을 주는 게 중요해요. 평생 투자잖아요. 평생 투자를 하셔야 하잖아요. 근데 어쩌다가 장 좋아서 한번 잘 잡아서 잘 벌었는데 그 다음부터는 계속 까먹어. 그러니까 그건 아니죠. 그래서 중요한 게 뭐예요? 수익률을 꾸준히 수익을 내는 구조를 만드는 거죠. 장기 투자로 만드는 거고, 이게 스노우볼 법칙이라는 거죠. 눈사람이 한번 굴러가기 시작을 하면 처음엔 조그맣지만 점점 더 커져서 큰 눈사람을 만들게 되고, 어느 정도 큰 눈덩이가 됐을 때는 한번 굴릴 때마다 기하급수적으로 수익이 불어나는 거죠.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스노우볼 법칙을 워렌 버핏이 본인이 경험을 했기 때문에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어떻게 이 사람이 이렇게 했길래 복리의 마술이 스노우볼 법칙이라고 얘기를 하는지 우리가 봐야죠. 그래서 장기 투자를 해야 되고, 장기 투자를 해서 몇 년에 걸쳐서 용솟음쳐서 올라가는 종목들. 그래서 이렇게 장기로, 예를 들면 사십 년 동안 삼성전자가 이렇게 갔어요. 그죠? 장기로 사십 년 동안. 그리고 하이닉스도, 하이닉스도 이천 원에 출발을 해서 쭉 가서 십만 원, 구만 원, 십만 원까지 갔어요. 이런 장기로 계속 갈 아이들을 내가 이렇게 이천 원에 아니면 오천 원에 아니면 만 원에 잡고 간다면 여기에서 계속해서 쌓여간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여기서 이제 복리의 마술을 이제 에이치엠엠을 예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에이치엠엠은 옛날 현대상선 종목이에요. 에이치엠엠 현대상선 종목이고 해운주예요. 그래서 이 앞에 어, 차트를 제가 이제 잘라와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오랜 시간 동안 이, 어, 죽였어요. 죽였다는 얘기는 오랜 시간 동안 하락을 했고 코로나 폭락 때 바닥을 이천백이십 원을 찍고 이제 상승을 시작을 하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주식에서는 리셋이 매일 된다는 얘기예요. 그 리셋이 매일 되는 게 중요해요. 영으로 딱 맞춰져 가지고 다시 시작을 해요. 그러니 어저께 얘가 이천 원이었는데 오늘 이천오백 원까지 올라갔어. 그러면 그 다음 날에는 어떻게 나와요? 어, 어저께 이천 원에서 이천오백 원 올라가네요 라고 나오나요? 그러지 않아요. 그냥 그 스타트는 뭐예요? 이천오백 원이에요. 그날의 시작은 얘는 이천오백 원짜리인 거예요. 근데 내렸어. 이천 원으로 내렸어. 그러면은 그 다음날 얘는 이천 원짜리인 거예요. 근데 그 다음날 삼천 원으로 다시 올랐어. 그러면 얘는 그 다음날에부터는 삼천 원짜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리셋이 날마다 되는 거예요. 얘가 사십 년 전에 출발할 때 이천 원이었던 애가 지금 팔만 원이에요? 지금 십만 원이에요? 그러지 않아요. 근데 이천 원이었던 게 십만 원을 가면 이게 복리로 쌓이고 쌓이고 쌓인 복리의 마술의 결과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 원에부터 출발을 해서 얘가 오만 원까지 갔어요. 에이치엠엠이. 그리고 얘가 이제 짧은 시간에 갔지만 만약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배당을 계속 줬다면 이천 원에서 출발해서 십만 원을 가는 동안에 배당을 줘. 그러면 그 배당에 대한 얘기도 좀 이따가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복리와 배당과 피라미딩은 삼각관계, 밀접한 연관이 있어요. 장기 투자하는 데 있어서 이 세 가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야 장기 투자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리셋이 되면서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얘가 이천 원일 때, 자 보세요. 이만 원이 됐단 말이에요. 그럼 열 배가 올랐죠. 이천 원에 샀는데 이만 원이 됐어. 그래서 이만 원에서 어떻게 해요? 오 퍼센트가 오르면 이만 원에서 오 퍼센트면은 이만 얼마예요? <laughs> 이만, 예, 십 퍼센트 올랐다고 그럴게요. 네. <laughs> 자, 이만 원에서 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러면 이만 이천 원이 되잖아요. 십 퍼센트가 올라서 이만 이천 원인데 내가 산 금액은 얼마예요? 이천 원이에요. 내가 이천 원에 샀으면 내 계좌에서는 얘가 이만 이천 원이 되면 이천 원이 오르면 얼마가 오른 거예요? 백 퍼센트가 오른 거예요.
이게 복리의 마술이에요. 그래서 싸게 사서 오래 가지고 있으면 이렇게 열 배, 열 배, 스물다섯 배도 올라가는 거예요. 더 올라도 갈 수 있죠. 그러면 또 누가 물어봐요. 이거 그러면 에이치엠엠 살까요? <laughs> 사지 마세요. 네, 이 사는 자리가 아니에요. 처음에 하실 때는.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건 뭐예요? 이렇게 계속 오래 가지고 있으면 주가가 올라가잖아요. 우리가 지금 여기서 막 사만 원에 사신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이만 원에 만약에 산 분들도 있죠. 그때는 이 복리의 맛을 모르지만 이렇게 싸게 사서 이천 원에 사서 쭉 가져가서 이만 원이 됐을 경우에는 얘가 십 퍼센트만 올라도 백 퍼센트가 올라가는 효과를 볼 수 있다. 그러면 천백 퍼센트가 되잖아요. 이만 이천 원이면. 이천 원에 샀으니까. 천백 퍼센트면 얼마나 어마어마합니까? 그러니까 장기간을 오래 가져가면 이렇게 복리의 마술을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을 경우에는 훅 하고 떨어져도 겁나지 않아요. 삼만 오천 원에서 이렇게 훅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만약에 삼만 원에 물린 사람, 삼만 오천 원에 물린 사람은 이렇게 떨어지면 불안하지만 이천 원에 사갖고 있는 사람은 상관이 없죠. 이만 원에 천 퍼센트였고 삼만 원이면은 어, 거의 얼마니? <laughs> 천오백 퍼센트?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 복리의 마술이 이러한 효과가 있어요. 날마다 리셋이 되면서 오 퍼센트로 올라가든 뭐 마이너스 이 퍼센트가 됐다가도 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올라가고 뭐 그런 식으로 들었다 눌렀다 들었다 눌렀다 하면서 어떻게 돼요? 결국에는 상승을 하잖아요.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 들었다 눌렀다 하는 걸 힘들어서 못 갖고 가면은 못 가져가는 거죠. 그렇지만 장기로 그냥 엉덩이로 눌러서 사, 조금 사가지고 내비두면 지가 알아서 들어 눌러 들어 눌러 죽여 살려 죽여 살려 하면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장기로 가져가면 이 복리의 마술을 경험할 수 있다. 워렌 버핏도 코카콜라를 엄청 싸게 샀으니 지금 얼마나 크게 부러져 있겠어요. 그리고 또 여기서 중요한 게 뭐예요? 일 년에 한 번이든 분기별이든 이 년, 일 년에 두 번이든 배당이 나와. 그 배당금이 나와. 그러면 그 배당금을 또 재투자. 배당금 나온 걸 재투자. 근데 배당이 처음에는 얼마 안 될지 몰라도 나중에 이천 원이 이만 원 되고 삼만 원 되고 사만 원 됐을 때의 배당금은 다르겠죠. 그래서 연관관계가 있는 거예요. 배당이 나오면 다시 이걸 재투자할 수 있고, 그리고 여기에 피라미딩까지 할 수 있어요. 자, 피라미딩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제 딸 루루에게 월, 매월 이십만 원씩 사주는데요. 그 처음에 에이치엠엠하고 제가 비지에프하고 이거 씨유 편의점 종목이죠. 그래서 이게 바닥에서는 어떻게 갈지 모르니 십만 원씩을 사줬어요.
근데 얘는 좀 가는 듯 하다가 다시 내려와 버렸어. 근데 얘는 가는 듯 가니 가니 하면서 계속 올라가. 더 잘 가. 그러니 처음에 사천육백구십오 원을 여기, 어, 이때 유월달 말에 사줬어. 아우, 자리도 좋네. 이렇게 사천육백구십오 원에 열 주를 사줬어요. 아, 십만 원어치, 이십 주. 이십 주는 맞아요. 이십 주 맞고 죄송해요. 십만 원어치를 사줬어요. 십만 원어치를 사줬는데 얘가 잘 가. 금방 일, 이, 삼, 삼, 사 개월 만에 사천육백 원에서 칠천삼백 원이면 거의 이 가격에서 이 가격 가는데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를 올라갔어. 그러니까 매달 이십만 원씩 사주는데 매달 이걸 사준 게 아니라 다른 걸 사주다가 얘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왜냐하면 매달 샀는데 비지에프처럼 매달 샀는데 <laughs> 꼬꾸라지면 어쩔게요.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가 돼버리죠. 평단만 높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가격에 차이가 있어줘야죠. 그래야 더 사도 평단은 높아질지 몰라도, 어, 내려와도 안정적이잖아요. 그래서 칠천삼백칠십 원에 여기 예, 이십만 원어치를 사줘요. 삼십 주. 그리고 두 달 지났는데 또 잘 가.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조정을 박스권을 만드는 것 같아서 만 삼천백 원에 이십만 원을 사줬어요. 열일곱 주를. 그리고 이월 달 두 주를 갔는데 이월 중순에 이렇게 가는 듯 하다 또 다시 내려와. 눌림목을 줘. 그래서 어, 좋은데? <laughs> 그리고 그래서 만 삼천구백오십 원에 열네 주를 이십만 원어치를 사줬어요. 이게 피라미딩이에요. 물타기는 샀는데 내려가서 단가가 올리려고 평단 높이려고 또 샀는데 또 내려가는. 그러면 손실이 배가가 되는 거예요. 근데 샀는데 올라가길래 또 샀는데 또 올라가면 수익이 배가가 되는 게 피라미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물타기와 피라미딩은 완전히 다른데, 주린이들의 특징이 뭐예요? 평단을 자꾸 높여야 돼. 평단을 자꾸 내려간 거를 높여서 빨리 탈출해야 돼. 그러려고 샀는데 또 내려가. 그래서 평단 또 높이려고 또 샀는데, 그래서 이거를 막 오십 퍼센트 비중의 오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까지도 들어가서 물타기를 해. 근데 언제 다시 돌리고서 올라갈지는 몰라. 이 물타기가 제일 나쁜 거예요. 좋은 건 뭐예요? 피라미딩을 해야죠. 가는 놈을 더 샀더니 또 가. 그래서 또 샀더니 또 가. 수익이 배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까지 올라간 게 사백 퍼센트대였잖아요. 그래서 이게 칠십만 원을 넣은 것이 삼백오십만 원인가? 뭐 하여튼 그렇게 수익이 났어요.
이백팔십만 원인가? 얼마니? 어, 삼백삼십만 원이 수익이 났어요. 그렇게 해서 가지고 가는 게 피라미딩이에요. 그러니까 장기 투자에 있어서 복리의 마술을 이용하면서 피라미딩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배당에 관련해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잠깐 볼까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보면 저번에 한번 이거 갖고 계산을 우리가 해본 적이 있어요. 그죠? 이천사백오십사 원에서 배당이 계속 나오잖아요. 배당이 여기 십만 원인데 배당이 십만 원까지 이천사백오십사 원에서 배당이 나와요. 그러면 배당이 지금 얘가 얼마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배당을 보여주세요. 얘가 천삼백칠십육 원이 나오는 아이예요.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배당이 나와요. 네이버 가서 보실 수 있어요. 네이버 국내 증시에서 종목을 치면 하이닉스 나오고 정보가 나오고 이렇게 쭉 내리면, 어, 분석이 나와서 이 아래쪽에 보시면 주당 배당금이 천삼백칠십육 원이 나와요. 그렇다면 내가 천삼백칠십육 원, 자, 이렇게 했을 때에 이천 원에 내가 샀다고 치면, 이천오백 원에 샀다고 치면, 어, 배당이 천삼백칠십육 원이 나오면 엄청 나오는 거 아니에요? 십만 원에 천삼백칠십 원을 배당을 주는데 내가, 어, 이천오백 원에 샀단 말이에요. 이천오백 원이면 십만 원이 됐을 때에는 사십 배가 올라간 거예요. 사십 배 상승을 했고 수익은, 그죠? 수익, 사십 배 상승 수익이 난 거고요. 그리고 배당은 오십오 퍼센트가 나오는 거예요. 한 주당. 그러니 내가 이천오백 원에 사서 장기 투자를 한다면 어떻게 했어요? 장기 투자를 해서 수익은 십만 원까지 해서 사십 배가 수익이 났는데 배당은 어떻게 나와요? 배당은 이 오십오 퍼센트가 매년 나오는 거예요. 배당락이 있잖아요. 여기 배당락, 배당락. 그렇게 나오니 장기 투자에 있어서의 복리의 마술이 이런 거라는 거죠. 어, 사가지고 이천오백 원에 사서 쭉 가져가면 지금 한 이천삼 년, 이천사 년부터니까 한 이십 년 가까이 가져가면 사십 배 수익이 나고, 그리고 배당은 오십오 퍼센트 배당을 어디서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장기 투자가 기승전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그래서 배당이 나오는 걸 갖고 또 계속 사는 거예요. 배당 나온 수익률 가지고 이걸 계속 사가는 거죠. 그러니 이렇게 또 떨어지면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떨어지면은 얼마나 이럴 때마다 배당 나온 거 가지고 있다가 이런 거 사주는 거죠. 그러면 이런 종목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종목이 뭐가 있을까요? 그래서 제가 주도주에서 다 뿌려드렸잖아요. 다 뿌려드렸어요.
근데 얘가 꼭 이렇게 가란 법이 없으니, 얘가 꼭 이렇게 가란 법이 없으니 어떻게 해야 돼요? 분산을 조금씩 사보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까 어떻게 했어요? 에이치엠엠도 어떻게 갈지 몰라서 바닥에서는 조금 샀는데 잘 가니까 더 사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계속 어, 사놨는데 얘가 잘 가. 그럼 잘 가는 애를 더 사주는 거죠. 더 사주고 더 사주고 그렇게 해서 계속 모아주면 그게 피라미딩이 되는 거고, 그렇게 하면은 배당도 나오고, 그렇게 하면 복리의 마술로 수익도 상승하고, 그 삼각관계를 잘 이용하셔야 돼요. 그래서 장기 투자로 복리의 마술로 복리만 먹는 것이 아니라, 수익만 먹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다가 피라미딩도 하고, 그래서 적립식으로 사서 모으기도 하고, 또 거기다가 배당도 받고, 꿩 먹고 알 먹고 일타 이피 <laughs> 누이 좋고 매부 좋고, 그죠? 그렇게 해서 기승전 장기 투자를 해야 좋은 수익이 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워렌 버핏은 이렇게 해서, 그러니 어렸을 때부터 했잖아요. 워렌 버핏은 소년일 때부터, 어, 십 대일 때부터, 어, 해서 그렇게 코카콜라 주식을 사서 모으고 하면서, 어, 한 거죠. 그렇게 해서 그분이 육십 넘어서부터인가가 부자가 됐어요. 어, 그러니까 세계적인 부자가 된 건, 그전에는 동네 부자가 됐겠죠. 그러다 계속 그렇게 투자를 또 계속하고 하니까 세계적인 부자가 됐겠죠. 네, 그렇게 해서 장기 투자를, 평생 투자를 해 나가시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는 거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복리의 마술에 대해서 함께 나눠봤습니다. 복리의 마술을 통해서 장기 투자를 해서 우리의 수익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려서 우리 수익이 복리로 눈덩이 불어나듯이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나는 우리 계좌들이 되셔야 되겠습니다. 예, 복리의 마술을 이제 알면, 왜 이걸 얘기 드리냐면, 복리의 마술을 알면 장기 투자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장기 투자하는 이유가 뭐예요? 복리의 마술로 점점 불어나서 남들보다 장기 투자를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한 사람들보다 더 수익률이 높더라라는 것을 워렌 버핏이 알려줬거든요. 그래서 우리 같이 그런 거 차트 잘 볼 줄 모르고 샀다 팔았다 하는 것도 힘든 사람한테는 그냥 사서 엉덩이로 쭉 깔고 가면 복리의 마술을 통해서 큰 수익을 내주기 때문에 장기 투자가 가능하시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